짠! 이거 아까 전에 점포, 점포거리 갔을 때 산 건데요. 모자, 벙거지 모자 하나랑 티셔츠 두 벌을 샀습니다. 되게 재질도 괜찮고 가격도 저렴해서 샀는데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리고 모자 핏도 괜찮아서 제가 벙거지 모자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벙거지 모자랑 티셔츠 두 벌 이렇게 샀어요. 만 원, 만 원, 만 삼천 원인데 카드 결제해서 이천 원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삼만 오천 원 이렇게 샀어요. 생각보다 옷이 너무 핏도 괜찮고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어, 제가 이렇게 약간 좀 큰 옷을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재질도 완전 면이라서 짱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이건 아까 입은 거랑 그 디자인은 똑같은데 색깔만 다른 거거든요. 근데 이 빨간색이랑 이 검정 조화도 너무 제가 좋아하는 색감이어가지고 포기를 못했어요. 그래서 색깔은 다르지만 같은 디자인으로 또 구매를 했습니다. 괜찮죠? 저만 괜찮을지도. 마음에 듭니다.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모자 크고 바지랑 진짜 편하게 햇빛도 가리고 활동하기도 편한 옷이라 진짜 좋아합니다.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숙소 돌아왔으니까 마지막으로 입욕제, 아까 올리브영에서 산 입욕제로 목욕을 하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향이 라즈베리 향이 나고요. 되게 좋아요. 음, 이렇게 입욕제라 천구백 원인데 일 인용으로 쓰기 양도 많지도 않고 딱 좋은 것 같아요. 아, 날씨 진짜 좋다. 햇빛 쫙 들어와. 안녕하세요, 누룽지입니다. 오늘은 둘째 날, 이제 마지막 올라가는 날이고 아침에 햇빛이 이렇게 쫙 들어옵니다. 진짜 맑아요. 날씨도 오늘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짠! 얼굴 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로션을 안 가져와서 얼굴 팩을 하고 있어요.
아, 내가 이거 다 내는 거예요.
안 좋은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 됐어요.
어.
예, 아니다. 너무 낮은 거 아닌가?
아니, 너 다 자전거 타셔가지고.
저, 어, 다리 펴봐요. 아니, 잠깐. 다리 쭉 펴봐요. 어, 됐어, 됐어. 아이고, 뭐, 조심조심.
음. 자, 지금 여기 강변 수영장까지 자전거 타고 나왔어요. 어, 너무 좋아요. 밤바람 받으면서 자전거 타니까 너무 좋습니다. 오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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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너라. 신나게 타고 있는 우리 언니입니다. 아, 갑자기 이렇게 비가 와가지고 그냥 돌아왔어요. 타다가. <laughs> 머리랑 막 다 비 젖어가지고 이렇게 돌아왔는데, 아, 날씨가 아까까지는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비가 또 갑자기 오니까 <laughs> 타다가 막 비 맞으면서 탔어요. 그래서 한 이십 분 탔나? 짧게 타고 왔습니다. 이제 밥 먹고 쉬고 이제 나갈 준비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오랜만에 자전거 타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쉽네요. 아쉬워요. <laughs> 모나카. 예, 어제 샀던 편의점에서 샀던 거를 아침으로 간단하게 먹을 거예요. 이따가 점심 때 돈가스랑 메밀 먹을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아, 컵라면까지 이렇게 언니와 사이좋게 먹겠습니다. 아, 컵라면도 맛있겠군.
김치.
김치. 김치 이런 데 와서는 김치 아니면 육개장이 제일 맛있다.
맞아.
컵라면.
아직 좀 덜 익은 것 같기도 하다.
이거 볼 때마다 생각나.
뭐?
한라산 갔을 때 먹었던 컵라면.
한라산. 근데 거기
자, 제대로 차렸습니다. 맛있겠다. 모나카, 파인애플, 계란, 요거트, 시리얼, 컵, 컵라면 요렇게 먹을 거예요. 미키마우스. 오늘은 미키마우스와 함께합니다. 배운 사람이 먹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짠! 이렇게 먹으면 아주 아주 따뜻한 계란을 먹을 수가 있어요.
배운 사람.
배운 사람 아이디어는 언니 겁니다. 알이 또 여기가 하나가 더 있어요. 알 보여줘. 알, 알 두 개. 계란. 음, 진짜.
어, 익었어?
음, 근데 아직 좀 차갑다.
음, 맛있지, 김치는.
음. 음. 음.
좋아?
국물은 마셔.
음,
딱, 딱, 딱. 그렇지. 빈 공간은 뭘로 채워준다? 오랜만에 본다. 비요뜨 초코링. 그렇지. 배운 사람.
배운 사람, 나이 몇 살?
<laughs> 왜? 이렇게 파인애플까지 요거트에 넣어서 맛있게 냠냠냠. 비요뜨 맛있어. 어른이 먹어도 맛있어. 애들은 얼마나 맛있겠어.
이거 먹고 똥까지 싸면 완전 금상첨화겠다.
퍼펙트. 응. 난 어제 근데 한 번 내보냈어.
쌌어?
응.
언제?
목욕할 때.
아, 진짜?
응.
어쩐지 시간 오래 걸리더라.
응. 좀 마무리가 시원치 않았지만
억지로 밀어냈어?
근데 잘 나오진 않았어. 마지막은 그냥 다음에 다음 기약에.
음,
먹어봐.
관광 호텔인가 봐, 여기가.
맞아.
그치?
관광 캐슬 비치 관광 호텔.
음,
근데 여기가 금액이 비싼 것 같아. 근데 여기가 다 보수 공사를 했대 이번에.
음,
아까 플랜카드 붙여진 거 보니까. 그래서 구월 이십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
어, 우리보다 할인해서 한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여기도 기본 한 십팔만 원? 십칠만 원 이렇게 받는 것 같아.
음. 근데 구만 원에 한 거야?
음.
삼월 달에 제주도 가고, 사월 달에 강릉 가고, 오월 달에 대만 가고, 유월, 칠월은 안 갔지.
음, 음. 맞아. 음. 미키마우스 나오세요.
네, 네,
돌아갈 시간입니다.
네. 놔두고 온 거 없지.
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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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저희는 갑니다.
수영아이파크입니다.
지영이랑 다구나?
어.
맞아, 공연 자주.
여기는 벡스코입니다. 벡스코에 한번 와봤어요. 여기 브이알 체험장이 있는데 음, 예약이 마감됐는데 혹시라도 할 수 있나 싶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밥 먹기까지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아침 먹은 것도 있고 막 딱히 배고프고 이러지 않아서 좀 시간 여유, 시간 텀을 두고 가려고. 근데 시간 때울 만한 게 벡스코에 있는 브이알이더라고요. 근데 그 브이알이 예약, 예약 마감이 돼가지고 그래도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벡스코 가상 증강현실 융복합센터 이용요금 무료. 판매 한해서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사람들이 어, 예약 다 돼 있어.
여기, 아, 이렇게.
아홉 명이 아예 다 통으로 예약해버렸어. 한 시부터 사용할 수 있대요. 앞 시간대는 예약이 꽉 차 있다 그래가지고 그냥 조금 여기 신세계 센텀시티 여기 백화점 구경하고 한 시에 하러 가려고요. 한 시에 브이알을 체험하러 갈 겁니다. 바람이 엄청 불어요. 머리 보시죠. 진짜 많이 붑니다.
뭐야.
<laughs> 언니가 들고 있는 제목이 더 웃겨.
아,
병만 영어래. <laughs> 언니 취향 알만하고요.
우리 지금
세트로? 그럼 세트로 사면 초코파이.
있는 거 말고 버터만 있는.
우유 버터에 단팥이 들어있는 거. 치즈?
아, 좀 빵이 삐뚤르긴 해. 너의 날, 나래를 펼쳐보렴.
이거 고추.
잡아봐.
바삭한 느낌이 들어.
어, 바삭해, 안에.
어, 그럼
맹초마리.
나는 떡말이 하나 해줘.
어디 있어?
그 옆에.
내가 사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다 골랐어. 잘 골랐어.
명품 가방보다 먹는 게 더.
이게 쌀이고 이게 딸기. 아, 아니야. 어떻게 나 먼저 먹겠어. 이거를 쪼개서 이걸로 퍼먹을게. 응, 됐어.
아, 맛있네.
쌀 맛있어?
음. 이걸로 먹어.
아니야.
맛있다. 그치.
음, 근데 고소하다. 음, 딸기가 진짜 상큼해.
그치.
음, 꽤 양이 많은데?
음. 열두 시.
열한 시. 어. 자리가 없으려나? 다행이다. 어. 음. 밥 소바, 돈가스. 네, 감사합니다. 메밀소바, 카레고로케, 유부초밥, 가케소바.
금방 나오.
그 있잖아. 어, 먼저 치려면 busan 먼저 치고 바로 대구 가서 바로 치고.
음, 순메밀. 음, 음,
그렇다.
면이, 음, 음, 진짜 맛있어. 향이, 와, 진짜 크다. 와.
너 이거랑 이거 중에 어떤 게 더 맛있어? 면은 얘가 맛있고 국물은 얘가 어.
클리어. 완전 잘 먹었어요. 돈가스, 카레, 고로케, 모밀 진짜 다 맛있었어요. 진짜.
내려가야 되는 거야? 아니지.
내려가야 되는데, 건너야 되는데.
건너.
어, 진짜 너무 잘 먹어서 행복합니다. 부산에 돈가스 드시고 싶으시면 면옥향천 완전 추천. 진짜 맛있어요. 정말. 정말 또, 또 돈가스요. 돈가스는 일 인 한 장씩 해야 돼. 돈가스랑 카레 고로케는 또 꼭 먹어야 돼.
맞아. 맞아.
진짜 맛있습니다.
맛있어.
에이알은 뭐지? 이게 이, 이런 게 에이알인가? 이렇게 탈 수 있는.
이게 세 번째 작품이고, 네,
이거 뭐 쓰는 거다. 아, 크로마키. 우와, 재밌을 것 같아. 크로마키 차면.
할래?
아, 그런가? 그럴까?
저도.
말씀하셔야 돼요. 어지러운데 계속 하시다가 기기 떨어뜨려서 파손되거나 여러분.
이거부터 해볼까? 스트레스 풀려. 우와. 아, 아까 백화점에서 먹을 거랑 막 이것저것 샀어요. 그래서 지금 기차 타러 갑니다. 어, 날씨가 엄청 덥네요. 아, 아, 부산역 앞에 바로 차이나타운이 있어.
아, 진짜?
어, 나 지금 봤어. 신기하군. 빵 터졌네. 짐캐리. 짐 없는 여행의 시작. 이름 한번 기똥차게 잘 지었다. 여기다가 짐 맡기고 놀아도 되겠네.
그니까.
역 안에 있는 카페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아직 세 시간 정도 남아가지고 어, 커피 마시고 좀 여기서 쉬면서 시간 좀 보내려고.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좀 아침에 좀 일찍 나왔는데 막 여러 곳을 들리다 보니까 아, 오늘 좀 지금 벌써 지치는 것 같아요. 날씨도 덥고 좀 그런 것 같아요. 나왔다. 그 예쁘다 유리컵. 이러면서 약간 엠디 상품 홍보도 되겠다. <laughs> 무서워하나? 나리야, 첼, 첼. 눈이 동그래졌어.
귀여워.
우리끼리 노느냐고. <laughs> 되게 좋았어. 아이고, 알았어. 이따가 봐. 응. 그런 거 같아.
음,
컵 좋다. 되게 단단해. 이제 오늘 가면 여행이 끝나네.
아쉽네.
일 박 이 일이 생각보다 그래도 알찼어.
어, 다 해봤잖아, 해볼 거. 애초에 우리가 해수욕 하는 게 아니라 먹방 왔으니까.
카페 가고. 맞아. 바다 갔다가 먹, 맛있는 거 먹고, 어, 먹고 싶은 거 다 샀어.
먹고 싶은 거 다 샀잖아, 다. 다 샀잖아, 진짜.
야, 먹고 싶은 거 다 샀어. 오늘의 영수증. 언니가 더치페이를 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laughs> 돈을 나눕니다. 누가 더 많이 쓰고 이런 거 없어. 삼만 백이십오.
음, 십오만 원 썼네.
음, 정산 끝. 이제 마지막으로 사이다까지 사고 기차 타러 갑니다. 가서 이제 어묵이랑 떡볶이랑 이것저것 먹을 거예요. 먹으러 온 여행, 정말 먹방 여행을 찍고 갑니다. <laughs> 이건 맞나? 어묵,
민원 따로 담아준 거야?
어, 음, 떡볶이와 오목, 어묵, 어묵. 오케이, 먹겠습니다. 고추, 주황고추. 고추튀김. 음, 음, 매콤해. 음.
음,
진짜 맛있는데? 엄청 크지?
음, 엄청 커.
음, 엄청 꼬들꼬들.
음,
생토 말이.
자기 토마토.
고구마, 치즈, 말이. 이게 식어도 맛있다.
음.
떡, 어묵말이. 이건 치즈 고로케. 음. 이제 끝나지 않은 먹방. 이홍용 과자점에서 산 이, 아, 이흥용 과자점에서 산 빵인데요.
승이에요, 승.
앙버터와 초, 이건 다른 초코파이, 그리고 이거는 폭슈. 슈가 다 찌그러졌어.
아, 진짜?
어.
아, 이거 한 입씩 베어보는 게 낫겠다.
아, 그래. 자르지 말고.
응.
안 베어져.
아,
음. 이거 봐. 음. 아까 바삭했을 때가. 이거는 고무신 앙버터입니다.
아, 귀여워.
귀여워. 검정 고무신.
그 질겨?
음. 맛은 있는데 버터의 큰 풍미는 별로.
아,
어제, 어제 먹었던 그 고메 버터가 그냥 맛있어. 근데 뭐 심심풀이로 먹을 만한 많이 안 달아서 그런. 초코파이 하우스. 이게 맛 네 가지 있는 거야. 네 가지.
음,
이렇게 네 가지. 이게 오리지널 카메, 카라멜 카카오 네 가지. 하나씩 우리 모두 시식해 봅시다. 이게 오리지널.
음, 음.
이제 나온다, 이것도. 체리도 나온다, 이제.
냄새 나니까. 이게 카카오.
이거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되는데.
아, 그래.
레드, 레드벨벳 카라멜 salty.
부천여중에서 동아리.
맛있습니다. 아주 잘 산 것 같아요. 음.
또 다른 거야.
응.
어머, 어머, 제발, 제발. 어머, 어머, 어머. 어, 저 올라간다. 어머, 어머, 어머.